오늘은 저로서는 굉장히 가슴이 뛰는 날입니다. 저의 갑작스러운 중도 사퇴로 인해서 어, 가슴 아프게 갑작스럽게 중단이 되고 한강 르네상스 프로젝트 시즌 투 어, 그레이트 한강 프로젝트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. 김수현 기자님이 날씨 복이 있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이건 뭔데 이렇게 같이 타는 거야?
Arnie, what is this?
Champagne.
Oh my gosh.
Champagne.
Champagne.
Yes. Just enjoy your time. Thank you very much.
아, 고맙긴 한데 저거 안 했으면 좋겠는데? 정말 미안해.
Uh, Arnie. Arnie. Um,
Our team will send you a hand if you need it.
역시 한국은 그 이, 아, 아이.
그 궁금한 게 서울은 이거처럼 이렇게 빗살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동그란 구조체 형태잖아요. 밀어주고 당겨주는 걸로 지금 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세운 구조물이 더 안정적이라고 지금 설명을
Think Dave can do you think Dave Mike can answer how, how big how
이게 아마 시간은 똑같죠? 삼십 분 한 바퀴 도는데?
그러니까 우리는 더 속도가 빠르겠어요. 더 크니까 이거보다.
그렇게 되나? 나 수학을 잘 못해서. 아, I'm mayor of Seoul.
Ah, it's a pleasure to see you in Copenhagen.
아, don't you?
No, the sunshine.
Really?
Yeah, you should try if you want to make the same.
아직 얼음장은 아니에요.
정말 잘 지어놓은 문화시설 하나가 한 도시의 브랜드 이미지를 완전히 바꾼다는 사실을 이곳 엘프 필하모니를 방문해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사실 확률적으로 매우 낮은 거잖아요. 여기 홍수가 여기까지, 어?
어, 꽤 자주 옵니다. 어, 꽤 자주 옵니다.
일 년에 몇 번?
일 년에 여러 번 옵니다. <laughs>
어, 그래요? 일 년에 여러 번 여기가 잠깁니까?
폭풍, 폭풍이 자주 옵니다. 예비 시험 훈련도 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러니까 우리는 서울에서 띄울 생각만 했거든. 비가 오면 떠오르게 floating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